아, 잘 잤다. 기지개를 펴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해요. 5월 15일은 내 생일이에요. 10달 동안 나를 만나길 손꼽아 기다리던 엄마 아빠는 너무 행복했대요. 오늘은 바로 나의 세 번째 생일이에요. 나는 3살이 되었어요. 생일 축하해. 엄마 아빠가 생일을 축하해 주셨어요. 오늘은 생일 파티가 있어 정말 기쁜 날이에요. 친구들과 선생님이 내 생일을 축하해 주었어요. 선생님께서는 아기 때 내 모습을 보여주며 축하해 주셨어요. 내 키와 몸무게는 이만큼 자랐어요. 아직 내 꿈은 잘 모르지만 친구들을 사랑하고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사랑하는 의석이에게 우리 의석이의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사랑스럽고 귀여운 의석이가 꽃잎반에 와주어 선생님들은 정말 기쁘고 행복하단다. 지금처럼 항상 맑고 건강하게 자라길 꽃잎반 선생님들이 항상 응원할게. 엄마 아빠 사랑해요. 건강하게 자랄게요. 선생님 감사해요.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에요. 정말 정말 행복한 생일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던 나의 생일 이야기.